30 중후반이 넘고 나니 남자들이 관심을 안 주는 것 같고 왠지 20대 때 연애를 할 때와 달라진 느낌. 내가 나이를 먹어서일까? 좋아요와 댓글은 사랑입니다. 아, 그리고 구독은 무료입니다. 알고 계시죠? 저도 30대 중반에 여자 조카가 있습니다. 이 조카가 하는 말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남자들은 정말 죽으나 사나 젊은 여자만 좋아하는 것 같아. 왜? 그러고 얘기를 했더니 또래 남자들이 본인에게 관심을 안 준답니다. 물론 아직 미혼이고요. 이제 20대 여자들을 만나고 싶어 하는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의 20대, 30대, 40대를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도 50이 넘도록 비혼이었으니까요. 물론 저런 조사를 통해서 봤을 때 변하는 건 너무도 당연합니다. 우리가 남자들을 호칭할 때 그러고 얘기하죠. 10대부터 죽을 때까지 연령대별로 남자들은 예쁜 여자만 찾는다. 예쁜 여자 맞습니다. 그런데 그 예쁜 여자는, 외모가 예쁜 여자는 결코 아니더라. 그 얘기는 뭐냐면 20대 처음 사회에 나오면서 친구 관계도 만들어가고 이성에 대한 호기심도 왕성할 때 그야말로 자유로운 이성교제가 이제 가능해지는 시기죠. 이때 여자친구가 생기면 당연히 올인합니다. 처음이니까요. 호기심도 많고 매 순간이 얼마나 행복하고 즐겁겠습니까? 좋아하는 일에 집중하는 건 너무도 당연합니다. 30 중반 이후로 넘어가면서 본인도 사회생활을 어느 정도 해서 그야말로 세상 돌아가는 걸 좀 알게 되죠. 그리고 본인의 이제 이성 경험도 있지만 간접 경험도 쌓이게 됩니다. 그만큼 경력치가 쌓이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제 30 중반 이후에 서로가 남자와 여자가 이성 친구를 만난다는 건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깊은 생각이 당연히 전제가 됩니다. 그러다 보면 내가 세상을 아는 만큼 눈이 높아진다고 표현하기보단 원하는 요구사항이 피차가 많아지는 겁니다. 20대 땐 그냥 예쁘기만 하면 돼요. 여자친구 입장에서도 그냥 뭐 잘생긴 남자 아니면 나를 잘 웃게 해주는 남자. 30 중반 이후엔 성격이 어떤지, 인성이 어떤지, 씀씀이가 어떤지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죠. 미래를 함께 할지도 모른다는 전제를 두고 상대를 보게 되니까요. 20대 때처럼 썸이 생기고 바로 돌진하긴 어렵습니다. 예뻐서 관심을 뒀는데 하는 걸 보니까 인성이 약간이라도 의심스러우면 주춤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내가 연애하는 동안에 잠깐 싸가지 없고 <laughs> 인성이 조금 떨어지는 거 내가 혼자 감당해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나의 가족이 될지도 모른다는 전제가 깔리는 시절이.
연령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생각했을 때 당연히 20대 때처럼 그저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만 대시를 하거나 교제를 시작하는 건 당연히 어렵습니다. 그건 남자뿐이 아니라 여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생각이 복잡하다 보면 서로 교제가 쉽지는 않죠. 그래서 나이 먹어서 하는 연애가 어렵다고들 할 겁니다. 이럴 때 정말 괜찮은 남자가 나타났다면 남자가 나에게 20대 때처럼 대시해주고 적극적으로 내게 대시해주길 기다린다면 아마 정말 내 마음에도 드는 멋진 남자를 찾기는 어렵지 않을까요? 그럴 땐 차라리 용기를 내세요. 내 눈에 괜찮은 남자는 다른 여자의 눈에도 괜찮은 거예요. 그만큼 경쟁력이 높은 겁니다. 이럴 땐 먼저 대시하는 사람이 승자가 되는 거거든요. 남자가 대시해주길 기다리고 있거나 그렇게 했을 땐 오히려 내 기회를 뺏기지 않을까. 아, 나는 아직도 예쁜데. 여자들이 가장 쉽게 갖는 편견이기도 하고 흔한 오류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내가 30 중반이 넘고 나선 남자들이 날 여자로 보지 않는 것 같아. 여자로 보지 않는 게 아니라 여자가 남자에 대해서 남자를 보는 그 관찰하는 폭이 넓어진 것처럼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20대 때처럼 오토바이 타는 오빠, <laughs> 조금쯤은 범법을 아주 스릴 있게 하는 그런 오빠를 좋아하지 않잖아요. 어느 정도 생활력도 있고 성실하기도 한 남자. 지금 당장의 형편은 안 좋아도 열심히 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을 주는 남자가 분명히 더 좋지 않습니까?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장의 아름다운 외모, 예쁜 외모보단 그 사람의 인성이 어떤지, 그 사람의 사고방식이 어떤지를 알아가고 싶은 거거든요. 천천히. 남자가 30대가 되어서 변한 게 아니라 세상을 알아가는 깊이가 달라지다 보니 생각의 시간이 길어진 거다. 정말 괜찮은 남자가 나타났다면 그가 내게 눈길을 주거나 그가 내게 프로포즈할 동안 기다리지 마시고 먼저 대시하시라. 조금 더 용감한 여자가 멋있는 남자, 경쟁력이 <laughs> 높은 남자를 쟁취할 확률도 높다. 내가 20대가 아니기 때문에, 젊지 않기 때문에라는 생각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도 50이 넘어서 연애를 하고 결혼을 했습니다. 중요한 건 마음입니다. 내 마음이 얼마나 진실한지, 그리고 이 사람을 얼마나 원하는지인 것 같아요. 30에 접어들면 당연히 세상의 경험이 늘지 않습니까? 그만 호기심으로만 하던 연애가 이제는 아니죠. 예쁜 여자 물론 좋지만 성격도 보게 되고 인성도 보게 되고 생활력도 신경 안 쓸 수가 없게 됩니다. 미래를 함께하고 싶은 거니까요.
그러다 보니 어릴 때처럼 그저 호기심이 생겼다고 그 주위를 맴돌면서 구애를 하는 그런 일은 갈수록 당연히 줄어들게 됩니다. 여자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경우는 생활력이 1도 없는 남자가, 그런데 인물은 좀 좋습니다. 좋은데 내게 대시를 해온다면 난 아무 고민 안 하고 그 사람의 대시를 받을 건가요? 분명히 아니시잖아요. 이건 남자 여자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쌓이게 되는 지혜와 생각도 깊어지기 때문에 그만큼 서로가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적인 것도 가꾸어가는 그런 현명한 삶의 자세를 갖는다면 좋은 사람 눈엔 좋은 사람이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 사람 너무 괜찮다 싶으면 기다리지 마시고 도전하십시오. 남자가 어디 있고 여자가 어디 있습니까? 용기를 내는 사람이 멋진 남자의 파트너가 되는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행복한 연애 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아시죠? 사랑입니다. 그리고 구독은 당연히 무료입니다.